냉장고엔 먹다가 남은 피자가 있었고 미국의 튀김 음식에는 피자 튀김이 있어서 영상 시작합니다. 피자가 3조각이 남아서 3가지 방법으로 튀길 겁니다. 첫 번째로 튀김가루로 튀김 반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튀김가루와 물을 적당한 비율로 섞어. 묽은데? 튀김가루를 좀 더 넣고 섞어. 여전히 묽은데? 좀 더 되직한 농도가 되어야 하니 튀김가루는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넣고 튀김물을 만듭니다. 튀김물이 다 됐으면 밀가루를 피자에 골고루 묻혀주고 튀김물을 입히고 튀겨줍니다. 다음은 돈가스의 튀김 방식인 밀가루, 계란, 빵가루, 밀깨빵입니다. 다들 아는 거니 대충 말만 하자면 밀가루 묻히고 계란물 묻히고 빵가루 묻히고 튀기면 끝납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튀김의 형태, 치킨의 형태인 크리스피입니다. 치킨의 크리스피한 튀김옷이 피자에서도 그 결이 나타날 거라 기대하며 튀김가루를 묻히고 튀김물을 묻히고 봉투에 가루를 넣고 피자랑 같이 흔들어줬는데 다시 흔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모양이 좋지는 않았지만 일단 튀겨봅니다. 튀기면서 알았는데 튀김옷 사이의 틈으로 치즈가 기름에 녹아버려 잔여물들이 튀김옷에 엉켜버린 마치 오크의 피부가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싶은 피자 튀김이 완성됐습니다. 셋 다 튀겼고 왼쪽부터 반죽물, 밀개빵, 크리스피 튀김옷, 피자 튀김이 완성됐습니다. 썸네일 따려고 예쁘지도 않은 튀김들 갖다 대는 게 인상적이에요. 아무튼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튀김이고 피자를 튀겨봤으니 먹어보고 평가를 내려야겠죠. 우선 먼저 말씀드리자면 맛은 그냥 바삭바삭한 피자 맛이다. 바삭한 식감의 정도로 따지면 튀김물로만 튀긴 피자가 바삭한 식감이 떨어졌습니다. 밀개빵은 빵가루가 튀겨져서 돈가스 튀김옷 씹는 거랑 비슷하니 당연히 식감은 좋았고 크리스피한 오크의 피부는 뭔가 단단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심지어 주변 정리하고 먹는 거라 좀 식어야 하는데 여전히 김이 나며 뜨거웠습니다. 안에는 지옥의 인페르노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할 일은 없겠지만 굳이 튀겨 먹어보고 싶다면 크리스피 방식은 빼고 밀개빵으로 튀기는 걸 추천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이 모자란 놈은 인사를 똑바로 못하네. 다시 안녕.